아, 이, 이, 아,
시아 이제 아빠 하면 안 될까?
응.
아빠가 할게.
아빠 이해도 돼. 아,
다 한 거 같은데?
어,
다 한 거 같은데 아빠?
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세균 있어?
아,
어디?
아,
아. 시아 아빠가 할게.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시아 양치해.
엠,
시아 양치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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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
아,
이. 이야, 이.
또, 내가, 우두, 나예,
시아가 들고 있어, 들어. 옆에.
자나예, 아기 안나예, 아기, 이야, 이야,
해야지. 어, 진짜. 해야지.
이야, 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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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옆에 해야지. 옆에 안 할 거야?
음,
예.
어.
시아, 다리 다쳤어. 거북이 다리 다친 거 같아? 자, 이 지지 일어나. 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laughs> 입으로 쭉 된 거 봤어?
응.
근데 김치가 진짜 웃기네. 저번에 주스 한 번 사줬다고 와가지고 바로 주스 그냥 집어오네. 둘, 셋. <laughs> 왜 우악해?
왜?
다시 해봐.
왜?
다시 해봐, 시아.
왜? 왜? 왜?
<laughs> 뽀, 시아 뽀뽀해줘.
왜?
아빠 뽀뽀해봐.
아빠, 아빠가 또 왜기야? 아빠가 또 왜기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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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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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왜기야?
시아 아빠랑 뽀뽀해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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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래?
키 컸네. 살았다.
<laughs> 시아, 누가 너 해쳤어? 물 살아?
너무 너무 제일
아, 무서워서 나무 뒤에 숨었던 거야?
너무 다 야야.
나가라, 나가라.
You still have a chance! Don't give up! 광어야?
뽕 찾았잖아.
이거 만나니까 조용해?
시아야, 뭐 했어? 수영했어?
시아 이모, 이모가 시아 선물 있나봐.
시아, 선물 받고 싶어?
삼촌 배에 뭐 있지? 시아 삼촌 배 봐봐.
이거 뭐야, 시아야?
만져봐. 삼촌 임신했나봐.
여기 만지면은 뭔가 뽕.
삼촌 배 만 가지고 부끄러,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
이게 뭐야? 시아, 이거 뭐야?
자, <laughs> 자,
이거 이거 뭐야? 무슨 핑이야? 시아?
시아야 그럼 인사해야지.
이거 뭐야?
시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거 이모가 사준 거야, 이모가.
시아야 그럼 고맙습니다 인사해야지.
시아 마음에 들어?
인사. 어. 우리 가족 말해줘야지 시아가.
음.
짠. 모닝커피. 아빠 온다. 시아 일로 와. 아빠 온다. <laughs> 시아 안녕.
응?
나만 가봐가래?
응.
피타다. 피타다. 피타 나온다.
응, 잘 먹겠습니다.
제도 저가요? 제도?
케찹이요?
네.
네, 케찹 주세요.
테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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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네. 케찹 없으면은 머스타드 주세요.
응? 이거?
네.
이게 뭐야?
머스타드.
토타 토야?
음.
바지 토이 바지 토요?
네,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요. 이거 땡땡 땡땡땡. 응. 응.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이거 타코. 아빠 먼저 아빠 안아지 가볼까요?
하나도 안 뜨거?
응.
만져본다.
응.
아, 뜨거!
알아봐.
아, 뜨거!
만져봐.
아, 뜨거! 아, 진짜 뜨거운데?
만져봐.
어, 이제 하나도 안 뜨겁다.
아이고, 총이네. 뭐가.
조심해. 저 피자, 피자 하나만 더 줄 수 있어요?
예.
피자 하나만 더 주세요.
예. 통했다요. 통토요. 통토래요.
돈이요?
예.
돈이요? 돈, 돈 어디있지?
예.
어, 당황스럽네. 돈 달라고 한 건 처음인데. 애기요. 티니핑 사탕 이거 지금 먹어도 돼요?
네, 아니요.
이,
지금 깜깜해, 깜깜해 방이야.
지금 깜깜한 밤이야?
응.
깜깜한 밤에 먹으면 안 돼?
응.
왜 안 돼요? 이거 아빠 먹을게.
네.
아,
진짜 같이 보자.
아침에 같이 먹어?
응.
알았어. 아침에 같이 먹자.
응.
네, 잘 갖고 있어.
응.
근데 저 피자 언제 줄 거예요?
피자 나왔다. 자, 응. 응. 다, 다요. 다.
어, 고맙습니다.
우와, 좀비도다. 좀비, 좀비도야. 응, 너. 야야. 좀비.
아빠 사탕을 뜯어주세요.
시아 선물?
응.
그거 아빠가 언제 사온 선물이야?
좋아.
기억나?
응.
언제 사왔어 아빠가?
나 그때 다 줬어.
언제? 아가 때?
응.
시아 좀비가 좋아?
아빠 좀비 친구 있다?
어, 아빠 좀비 친구 있어.
아빠 좀비 친구 있다고?
어.
나보지.
<laughs> 왜? 시아 아빠 좀비 친구들 데려올까?
No.
왜?
No, no.
아빠 좀비 친구들 있는데 데려오지 마?
응.
아빠 좀비 친구들 내일 온다 그랬는데?
좀비 친구인지 태워 비뭐 서, 서 좀비 친구인지 태워 부러워.
좀비 친구들 무서워?
응.
그러면은 뱀파이어 친구들은?
뱀파이어 친구인지 안 돼. No.
그럼 유령 친구들은?
노, 노양 친구인지 no. 나부지.
<laughs> 왜 시아지?
빠빠빠 좋아? 코야빠.
아빠? 아빠는 그린 할래, 그린.
응. 이거?
어.
자, 다. 땅땅 이거. 언제, 언제.
안 돼?
응. 하나, 둘, 셋. 할까요? 하나, 둘, 셋. 좀비야, 탈까? 오잉, 오잉. 좀비 치아뒀다. 좀비 치아가, 여제, 여제, 좀비 컸다.
좀비 갔어?
응. 어디
어? 시아 엄마 밥 먹지? 시아 밥 먹으러 갈까? 시아 엄마가 밥 먹지? 시아 엄마가 밥 먹으러 가자는데?
예, 엄마 비방 갔대요. 엄마 화장 도와지? 응, 아, 엄마 토요일.
시아 점프! 점프! 점프!